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얼마 전에 스토리 무무를 했을 때 다이어트 영상 찍어달라는 투표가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는 일단 7kg를 뺀 상태고요. 기간적으로는 한 4, 5개월 정도에 걸쳐서 뺀 거여가지고 단기간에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 영상일 수도 있고, 무리한 다이어트를 엄청나게 조장하는 의미에서 만든 영상은 절대 아니라서 그냥 저의 다이어트 방법은 이랬다 정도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옛날 before 사진을 보면 진짜 엄청 놀라거든요. 진짜 너무 더워 보이고 목도 짧아 보이고 얼굴도 너무 크고 다리는 왜 이렇게 또 그렇게 좀 비대한 건지 모르겠는데, 또 요즘 사진 보면은 또 그런 스트레스는 없으니까 요즘 사진 보면은 진짜 7kg의 힘이 크구나 라는 걸 느낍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20대 중반까지 52kg를 계속 유지를 해왔었어요. 근데 제 체형이 얼굴에도 좀 살이 없는 편이고 어깨나 목 쪽에 좀 살이 없는 편이다 보니까 살이 쪄도 티가 안 나고 애초에 살도 먹는 거에 비해서는 많이 찌지 않은 진짜 축복받은 타입이었었거든요. 다이어트 해야겠다는 생각이 사실 20대 중반 최근까지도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56kg까지 나갔을 때에도 이렇게 뭐 촬영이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그냥 전날 이틀만 굶어서 뱃살만 홀쭉하게 만드는 정도의 그냥 급진급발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23년도에 제가 회사를 들어가고 직장 생활을 하니까 진짜 하루 종일 앉아있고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 먹고 그 사이에 간식이나 라떼 하루에 2잔씩 먹고 이러니까 퇴사할 때쯤에는 58kg까지 찐 거예요. 그러면서 안 맞는 옷이 생겨나고 막 배에 튼살도 생겨서 진짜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퇴사한 다음에 바로 헬스장이랑 필라테스 등록을 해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한 달 만에 한 2kg를 바로 뺐었는데, 사실 이때는 식단 하나도 안 하고 뭐 천국의 계단 하루에 1시간씩 타고 필라테스도 하니까 진짜 힘들긴 했지만 살이 쭉쭉 빠져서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똑같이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는데도 몸무게가 안 빠져서 식단을 신경 쓰면서 다이어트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고, 사실 뭐 기간을 정해두고 한 거는 아니어서 기간별로 정해둔 뭐 루틴이라던가 이런 거는 사실 없어요. 저는 이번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폭식 안 하는 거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식탐이 굉장히 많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진짜 많이 먹고 하루 종일 간식을 입에 넣고 있는 타입이라서 먹을 걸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뭔가 못 먹는다는 생각에 그 식단이 2, 3일도 못 가고 바로 무너진단 말이에요. 폭식으로. 저도 너무 스트레스 받고 몸무게 재는 것도 너무 회피하게 되니까 먹고 싶은 건 일단 다 먹되 일반식 양을 조금 줄이는 것부터 시작을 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아직 본가에 살아가지고 엄마가 밥을 차려주시는데 항상 고봉밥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거기 반도 안 되는 그 현미밥 작은 공기 있죠. 한 그 정도 양을 밥 양으로 하고, 아무리 아쉬워도 그 밥 양에 맞게 반찬을 다 먹으면 더 이상 밥 추가나 반찬 추가는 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 초반에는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샐러드를 적게 먹은 것도 아니고 원래 평소에 먹던 일반식을 양을 적게 먹은 것 뿐이니까 엄청나게 폭식을 하게 되는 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간식을 진짜 좋아해서 간식도 그냥 먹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밥만큼 간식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회사 다닐 때도 바닐라 라떼나 연유 라떼 하루에 2잔씩 때리면서 빵, 과자를 진짜 엄청 먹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습관을 진짜 놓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간식 양도 조금씩 줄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이어트 간식이나 이런 걸로 돌리지 않고 그냥 먹고 싶은 거를 먹었어요. 왜냐면 저는 다이어트 간식이 좀 안 맞다고 생각이 든 게 다이어트 간식은 애초에 조금 들어있잖아요, 양이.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오히려 입맛을 돋굴 뿐더러 원래 먹고 싶었던 그거를 대체해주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 세서 일단 다이어트 간식을 먹고 원래 먹고 싶었던 과자를 또 뜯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돈도 2배로 깨지고 칼로리도 2배로 쌓이니까 이거는 진짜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과일이나 간식, 빵 이런 거는 그냥 원래 먹고 싶은 대로 먹는 편입니다. 하지만 조금은 의식해서 옛날보다는 양을 조금 줄이려고 했어요. 그리고 먹는 거 부분에서는 제가 라떼를 진짜 좋아했는데 일단 우유를 끊었고 집에 커피 머신을 두면서 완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일반식 양을 줄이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일단 저녁을 일찍 먹던가 저녁을 아예 굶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침, 점심, 저녁 중에서는 아침, 점심 때가 가장 배고프기 때문에 얘네 두 개는 절대 못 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최대한 늦게 먹는 저녁을 아예 굶던가 뭔가 아점이나 점저로 먹는 시간을 조금 늦춰서 밥을 먹는 걸로 바꿔봤고, 저녁 참는 게 특히 부모님이랑 살면 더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쓴 방법은 부모님 퇴근하시고 딱 밥상 차리실 때쯤에 운동을 예약해놔서 그때 나가던가 아니면 그때 밥 먹기 시작하실 때쯤에 저는 샤워를 하는 거예요. 딱 그러고 나면 입맛이 좀 사라지면서 그 음식 냄새도 좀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좀 식욕을 많이 참았었던 것 같고, 그 후에는 잠잘 때 속도 훨씬 편안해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폭식을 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생활 패턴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하지만 밥 3끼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면 저녁을 포기할 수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녁부터 굶기를 해봤고, 당연히 약속 있는 날에는 그냥 제외하고 어차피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없으니까 그때는 그냥 맘대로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은 원래는 헬스랑 필라테스를 둘 다 했었었는데 제가 헬스가 진짜 안 맞더라고요. 일단 기구가 너무 어렵고 PT를 조금 들어봤는데 알려주시는 거 할 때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 선생님이 해주고 나면. 그래서 내가 이 돈을 주고 허리까지 아프면서 여기서 운동할 필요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헬스장도 한 1년 넘게 끊어놨다가 이제는 절대 안 다니고요. 2년 정도 필라테스만 꾸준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저는 유산소를 거의 안 했는데, 왜냐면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폭식 안 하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유산소를 하면은 살이 굉장히 잘 빠지고 땀도 많이 나서 운동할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진짜 재밌어요. 근데 유산소 하고 나서 진짜 입맛이 너무 돌아가지고 무조건 폭식을 보상심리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필라테스 센터에 왕복 1시간 걸어갔다 오는 거 빼고는 아예 유산소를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처럼 유산소 안 하시는 분들은 필라테스나 PT든 근력 운동은 꼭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저도 이렇게 음식 양 줄이면서 살을 빼는데 운동까지 안 했으면 중간에 컨디션이 너무 나빠지고 힘들어서 지속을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필라테스를 하면서 살을 뺐다 보니까 7kg 빼는 동안 근육량이 하나도 줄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 제가 디스크가 있는데 필라테스 할 때는 허리도 안 아프고 체형 교정이 확실히 됩니다. 그래서 목도 살짝 길어지고 어깨가 조금 펴지다 보니까 조금 더 체형이 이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라테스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중요한 생활 습관이 아침 저녁으로 몸무게를 재는 거예요. 이건 제가 다른 유튜버분 다이어트 영상에서 봤었던 건데, 눈바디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이 숫자가 줄어들었을 때 오는 그 도파민이 저한테는 훨씬 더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공복 몸무게랑 자기 전에 식단 제대로 한 날 몸무게나 좀 되게 약속 있어서 먹은 날 몸무게 이렇게 계속 비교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활 습관에서 조금이라도 조절을 하게 되어가지고 몸무게 재는 거는 하루에 최소 한 번이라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거의 명절이나 제 생일날 이런 날 빼고는 거의 야식을 안 시켜 먹었고, 진짜 배고파서 미치겠다 하는 밤에는 사과 하나라던가 이런 단백질 쉐이크로 버텼습니다. 근데 저는 되게 맛있는 걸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가져온 이 세 가지는 진짜 맛은 믿고 드셔도 되는 진짜 존맛 쉐이크들입니다. 쉐이크들은 진짜 배고플 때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은근히 포만감도 있어서 좋고, 특히 필라테스 하고 나서 단백질 쉐이크 챙겨 먹으니까 조금 더 근육이 7kg 빼면서도 근육이 많이 사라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는 이 잇더핏 녹차 맛인데, 잇더핏이 맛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저는 요즘 이 녹차랑 초코를 가장 좋아합니다.
특히 얘네는 이런 아몬드 브리즈나 그 오트 밀크 섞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는 녹차 라떼, 초코라떼가 돼서 잇더핏도 진짜 추천드리고, 얘는 탄수화물도 12g밖에 안 되는데 단백질이 22g이나 되거든요. 그래서 성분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베리웨이 초코 맛인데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초코 맛 쉐이크고, 이 다른 초코 맛이랑 다르게 살짝 초코 추러스 맛이 나는 느낌이라서 이거 처음에 먹고 정말 놀랐습니다. 이거는 물 타 먹어도 이 초코 맛이 굉장히 세서 초코 맛 간식이 조금 땡길 때 운동 전에 조금 먹어주면 그래도 좀 해소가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너무 맛있어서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밀닷 스위트 마롱 맛인데 이건 제 친구가 마켓을 했어가지고 마켓 할 때마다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정말 정말 맛있어요. 이게 밤 맛인데 이게 물을 타 먹어도 진짜 우유를 탄 것처럼 되게 크리미한 밤 쉐이크가 된다 그래야 되나? 진짜 맛있고 다른 것보다 용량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통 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보통 미드선으로 부어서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끝까지 해서 먹어도 굉장히 진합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포만감도 오늘 보여드렸던 세 가지 중에서는 가장 오래가는 게 밀닷이라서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밤맛은 많이 흔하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보이시면 하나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우유를 끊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아몬드 브리즈 언스위트를 거의 한 세네 박스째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에 섞어 먹을 때도 좋지만 라떼 먹을 때 스테비아 시럽 넣어가지고 라떼 먹으면 진짜 맛있는 아몬드 라떼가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칼로리가 30칼로리밖에 안 되고 스테비아 0칼로리잖아요. 그냥 평소에 먹었던 라떼 끊고 이거 먹으니까 진짜 훨씬 더 속도 편안하고 죄책감도 없어서 진짜 저는 이 아몬드 브리즈 언스위트 맛 정말 사랑합니다. 저는 unsweet라서 당이 0g인 제품을 먹고 있고 이거 쿠팡에도 되게 여러 개 들어있는 거 한 박스 시키면 진짜 싸거든요. 그리고 쟁여놨을 때 엄청 오래 먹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아몬드 밀크도 추천드립니다. 오트 밀크 먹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거는 되게 혈당 스파이크 된다고 들었어서 그냥 아몬드 밀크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보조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희 집이 간이 좀 안 좋아서 가르시니아 이런 거는 아예 못 먹거든요. 그래서 가르시니아가 들어있는 뭐 다이어트 젤리라던가 뭐 환 이런 거는 못 먹으면서 뺐고 대신 평소에 먹는 유산균이나 애사비, 막 환 이런 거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제가 단 거랑 훠궈 막 이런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혈당 스파이크가 진짜 심해요. 밥 먹고 거의 매일 자는 수준이라서 너무 싫은 거예요. 애사비 함량이 높은 걸 먹어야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000mg 넘는 거를 찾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환이나 젤리 같은 거에는 10,000 넘는 게 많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글루어트랑 페이퍼백 이렇게 물에 타먹는 거를 진짜 잘 먹고 있는데, 일단 이거 페이퍼백은 애사비 사과맛 중에서는 진짜 맛있는데 이게 10,000mg인가? 그래서 함량도 되게 높아요. 그래서 밥 먹을 때 그냥 홍초 사이다 마시는 것처럼 마실 수 있어서 이 페이퍼백 애사비 스틱도 진짜 추천드리고, 다음은 글루어트 애사비인데 이거는 이 네 가지 맛이 있길래 다 내돈내산 해봤거든요. 그래서 사과, 체리, 뭐 유자, 진저, 파인애플이 있어요. 근데 저는 파인애플이랑 체리 맛만 먹고 있습니다. 다른 건 사실 맛이 없어서 손이 진짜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 사과는 특히 한 13,000이었던 것 같고 다른 것도 거의 다 10,000 정도였던 것 같아서 집에 쟁여놓고 먹고 있는 애사비는 살짝 이런 종류들이고, 저는 애사비를 살 빼려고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혈당 조절하려고 먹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똥 싸는 것도 진짜 다이어트에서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w밸런스 질유산균도 하루에 하나씩 잘 먹어주고 있고, 기분전환 있죠. 이것도 먹고 나면은 되게 변이 잘 나오는 그런 타입인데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도 좋고 배가 가벼워지면 일단 뭔가 다이어트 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일단 평상시에도 배가 무거운 걸 정말 안 좋아하고 이런 약이 없어도 사실 저는 하루에 2번씩 화장실을 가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변비기가 있으시다 하신 분들은 뭐 돌코락스나 이런 기분전환, 대장사랑 이런 거 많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한 4개월, 5개월 동안 7kg 빼면서 했었던 방법이나 느꼈던 것들 그리고 추천드리는 제품들까지 다 보여드렸는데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식 양 조금 줄이고 운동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어차피 유산소 안 하고 필라테스만 주기적으로 하니까 막 엄청 지친다, 너무 하기 싫다 이런 느낌도 많이 없었어서 조금 더 길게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요요 없이 진짜 잘 유지하는 게 바람이어가지고 요즘은 그거에 되게 신경 쓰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